안녕하세요, 현베타 오드리입니다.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나요? 오늘은 여기 앞에 저 맨날 괴롭히는 N사장님과 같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어떤 걸 찍어볼까 하다가 N사장님이 오드리님 제발 그것 좀 찍으십시오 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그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. 자, 어떤 주제냐? 바로 현베타 너네 환수 어떻게 하는 거야? 에 대해서 말씀을 해볼까 합니다. 저희도 대체적으로 좀 비슷하게 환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다만 어항 사이즈가 좀 작아요. 이제 룹 일이거든요. 룹 일이면 사실 많은 물이 들어가지 않아요. 그래서 생각보다 오염도가 금방 진행이 됩니다. 저희는 이틀에 한 번 백 퍼센트 환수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. 그런데 여러분은 이틀에 한 번까지는 안 하셔도 되고 한 삼, 사일에 한 번, 어, 최소 일주일에 한 번 환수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근데 환수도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저희가 초점을 두는 건 온도예요. 제가 이제 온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이제 언급을 하는데, 저희는 어떻게 하냐면 전자 온도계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있던 물 온도랑 그리고 새로운 물 온도를 체크하신 후에 이제 환수를 진행해 주시는데, 아 그러면 히터기를 두 개 사다가 어항 하나에 넣어놓고 또 어항 또 다른 곳에 넣어놓고 이렇게 아이를 휙휙 바꿔도 되는 겁니까? 어, 그것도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불편하지 않으세요? 막 히터기도 둬야 되고 히터기 두 개 사야 되고 보관도 막 해야 되고. 그래서 어, 뜨거운 물을 사용을 하셔가지고 온도를 최대한 유지하신 다음에 아이를 옮겨주시는 방법을 전 개인적으로 추천을 하고 있어요. 저희 현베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두 마리가 아니잖아요. 그래서 큰 어항에 어, 대형 히터기를 넣어서 기존에 있, 있던 물 온도랑 그리고 새로운 물 온도를 재가지고 어, 측정을 해서 최대한 비슷하게 한 다음에 환수를 해주고 있는데, 여기서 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게, 그러면 그 베타 어디다가 옮겨놓냐? 여러분 아무 곳에 두셔도 돼요. 근데 저희는 컵, 카페다 보니까 어, 테이크아웃 컵 같은 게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테이크아웃 컵에 잠시 옮겨놨다가 환수를 해주시고 어항 닦고 이렇게 싹 옮겨주시면 되는 거죠. 되게 간단하죠? 네, 여러분들도 충분히 환수하실 수 있으세요. 그런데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귀찮다는 거죠. 여러분 그 귀차니즘에 벗어나셔야 됩니다. 귀찮아 하시는 순간 베타는 끝이에요. 왜? 지느러미가 다 녹아버리거든요. 절대 귀찮아 하지 마시고 제발 오늘 안 하셨다 그럼 내일이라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 꼭 삼, 사일에 한 번 혹은 일주일에 한 번은 꼭 환수해 주세요.